네, 안녕하세요, 승목입니다. 오늘은 사백 씨씨 클래식 바이크의 아이콘인 SR 사백 바이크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쌀중의 쌀 에스알이라고는 하는데 이 차가 얼마나 명차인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저도 오늘 이 바이크를 바이크 입문하고도 처음 타보는 기회인데 어떤 느낌을 줄지 굉장히 궁금하고 왜 사백 씨씨 클래식 바이크 아이콘인지 저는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어떻게 운이 좋게 지금 이렇게 바이크를 지금 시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와가지고 오늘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좀 정보를 얻고자 국내 유튜버가 리뷰를 한 에스알 사백의 리뷰를 한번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조심스럽게 에스알 사백의 이렇게 심층 리뷰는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자세히 한번 보자면, 어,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클래식 바이크 외형을 가지고 있고, 얘는 다른 클래식 바이크와는 다르게 이 킥스타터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 꺼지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뒤에 차 빵빵거리고, 어, 내가 시동 꺼지진 않겠지? 아무튼 이렇게 옛날 전통을 그대로 살린 킥스타터에 이렇게 보이는 빅 싱글 단기통 사백 씨씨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주는 페이톤 플레이스라는 머플러로 지금 바꿔놨어요. 그래서 고동감이 조금 더 올라오지 않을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클래식 바이크답게 브레이크는 싱글 브레이크고요. 에이비, 에이비에스 아씨 없다. 이야, 뒤에는 드럼입니다. 당연히 에이비에스 없고요. 드럼 방식은 이 부분이 가끔씩 좀 점검을 해야 돼요. 이걸 쭉쭉 쪼아줘야지 브레이크가 좀 담력이 있는데, 이런 클래식 바이크류는 자기가 좀 구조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아니면 뭐 조-, 조금의 정비할 수 있는 스킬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은 필요한 바이크긴 합니다. 그리고 에스알 사백의 아이콘인 이 tandem bar와 여기 있는 의자 밑에 카울, 생각보다 이질감이 없고 괜찮네요. 그리고 아주 클래식하게 쌍발에 계기판과 알피엠 게이지가 있고요. 뭐 기름 게이지나 뭐 단수를 표시해주는 그런 정보창은 없죠. 당연히 없고, 이 바이크는 일본의 정통 클래식 바이크이기 때문에 좀 많은 거는 좀 기대를
쭈빼기.
많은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주행감이라든지 뭐 브레이크 성능이라든지 많은 기대를 하고 땡겼다가 좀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조적인 것만 봐서는 좀 저속에서 풍부한 토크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바이크 같아 보이는데, 오늘 한번 제가 이 에스알 사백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친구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와우.
이렇게 손으로 딱 펼치고 앞을 어야 아, 아, 촬영할 곳을 찾다가 이렇게 어딘지 모르는 시골까지 들어왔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골 감성. 아, 얘는 이렇게 시골에서 타줘야 제맛인데. 일단 바이크가 좀 작아요. 작고 낮아서 조향하기도 어렵지도 않고, 어, 클래식 바이크답게 약간 좀 옛날스러운 느낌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어, 가와사키사의 에스텔라 이오공이라는 모델을 탔었는데, 걔는 이백오십 씨씨, 그리고 얘는 사백 씨씨. 그 바이크 탈 때는 제가 슈퍼트랩이라는 머플러를 달아놓고 탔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기통 머플러 중에는 슈퍼트랩이 최고인 것 같아요. 구배는 안 된다는 게 조금 흠이긴 하지만, 아, 얘랑은 이렇게 시골길만 타고 싶다. 이렇게 동동동동동동 거리면서 땡기고 싶지 않아. 어, 땡, 왠지 땡기면 불안할 것 같아. 아, <coughs> 아, 여러분, 제가 방금 목이 좀 따가워서 기침을 했는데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웬만하면 집 밖에 나오지 마세요. 이렇게 혼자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는 웬만하면 좀 피하는 게 아무래도 자신의 건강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우, 와, 이거 진동 역시 단기통답게 진동이 좀 올라오는 편인데 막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네요. 알피엠이 좀 높아지면은 좀 부드러운 진동이 올라오고, 뭐 단기통을 타면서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단기통을 타는 하나의 재미 중에 하나겠죠? 아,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오늘. 일단은 에이비에스라든지 뭐 전자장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근데 막연한 불안감은 조금은 있어요. 아, 돌발 상황에 내가 대처를 하기가 힘들겠다라는 생각. 일단 브레이크도 어, 이 정도면 크게 부족한 편은 아닌데 차체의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막연한 불안감은 있습니다. 바퀴도 얇고 해서. 근데 얘는 막 땡기면서 타는 바이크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여유롭게 단기통의 소리를 들으면서 동동동동동동. 아, 얘는 또 이렇게 타는 맛이지. 이렇게 얘를 가지고 주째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쵸? 계속 이기통 바이크만 타다가 오랜만에 단기통을 타는데, 아, 아, 이 맛이 좋아, 이 맛도 좋아, 재밌어. 얘는 킥스타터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에서 신호 대기하다가 신호이 꺼지면 그대로 끝입니다. 진짜 뒤에서 빵빵거리고 막 난리 치겠죠. 그래서 오늘은 출발할 때 특히나 더 집중을 하고 반꾸라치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부-, 클래식 바이크만 타는 이유는, 어, 저는 그렇게 속도도 즐기지도 않는 편이고, 이렇게 여유롭게 토크감을 느끼면서 좀 바람을 쐬고자 하는 이유가 가-, 크기 때문에 클래식 바이크를 선호를 하는데, 아, 물론 디자인이 예쁘기도 하고요. 제 채널을 구독을 하시는 분들도 저랑 성향이 비슷하게 클래식 바이크를 좋아하고 좀 정보를 얻기 위해서 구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기에는 제 채널이 딱입니다요. <laughs> 이게 몇 단이야 이거? 아, 몰라. 의미 없어. 아, 시트도 되게 폭신폭신해서 어, 엄청 편하네. 그리고 서스도 조금 물렁물렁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웬만한 전진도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뭐 적립식이라서 구조적으로는 고급스러운 승차감은 나오지 않는데, 에, 그 정도는 바라지도 않아. 막 에스알 타면서 막 줄 땡기고 타는 사람도 보긴 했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아, 벚꽃 예쁘다. 안녕.
이렇게 타는 맛인 것 같아요, 그냥. 아, 이 맛에 클래식 바이크 타지, 진짜. 아, 아, 속도를 좀 내면서 이 바이크에 대한 느낌을 전달을 해 드려야 되는데, 아, 속도를 내기가 싫어. 그냥 이, 이 맛으로 타고 싶어. 여기 타보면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이 맛으로 타고 싶은 이 기분이. 그리고 얘는 좀 뭐랄까, 알피엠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시간이 조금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막 스포티하게 기어 변속 뭐 이런 것도 일단은 세팅상 어려운 편이고, 그냥 여유롭게 타라 이건 것 같아요. 나는 기어 변속을 해도 이렇게 알피엠이 늦게 떨어지니까 니 알아서 여유롭게 타, 이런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꽤 안정적이라서 어, 뭔가 밸런스가 잘 맞는 바이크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뭐 그도 그럴 게 얘는 역사가 되게 깊은 바이크라서 노하우가 쌓일 만큼 쌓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혼다에도 씨비사백 에스에스가 있고, 가와사키의 에스알 이오공, 그 다음에 얘 에스알 사백. 제가 씨비사백 에스에스는 아직 타보진 않았는데 혼다 바이크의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는 대충 감이 오거든요. 근데 야마하 바이크랑 가와사키랑도 살짝 다른 느낌이 있는데, 이걸 말로 표현하자면 가와사키는 조금 더 기계적인, 그러니까 쇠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 반면에 야마하는 좀 체구가 작으신 분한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고, 생각보다 편해요. 편하고 좀 부드러운데 엔진 질감은 살짝 거친 편이에요. 그래서 가와사키랑 혼다랑 딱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머플러에서 지금 텅텅텅텅텅텅 올라오는데 뭔가 통통배를 탄 것 같기도 하고, 음, 통통배 딱 그 소리요. 야, 여기서 시, 시동 꺼지면 큰일 난다. 아, 포지션도 굉장히 편하고, 아, 신호 신호 받지 마 제발. 출발할 때 불안하단 말이야. What the fuck? 그리고 일제 바이크의 특징이 좀 기어를 변속을 할 때 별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할리는 절컥하는 느낌이랑 뭐 이런 느낌이 드는 반면에 얘는 그냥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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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와.
얘를 이렇게 알피엠을 높이니까 어, 진동이 되게 불쾌해요. 단기통답게. 그렇다고 막 자른 진동이 막 불쾌한 느낌이 아니라 묵직한 진동 같은 느낌이 잘 나서 뭔가 불쾌하다.
이 뭔 개소리야!
뭐 말로 표현하자면 이런데, 아, 얘는 그렇게 조짐해서 타는 애는 절대 아닌 것 같고, 그냥 딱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여유롭게 그냥 산과 들, 바다 보면서 이렇게 슝슝슝 부담 없이 바람 쐬기는 정말 좋아요. 이 느낌은 어, 좀 빠르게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답답하다, 왜 이렇게 안 나가냐, 이 진동은 왜 이렇게 심하고 재미없냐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저희 같은 클래식 바이커들은 어, 이 맛이거든요. 동동동동 거리면서 이렇게 여유롭게 길을 다니고, 뭐 시내에서도 부담스럽지 않고 포지션 편하고, 그거면 됐어 됐어. 딱 됐다고.
됐어!
재밌잖아 이게. 꼭 인생이 빨리 가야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 바쁜 현대인들의 지친 마음을 이 바이크의 여유로움이 좀 힐링을 시켜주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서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얘는 성능을 따지고자 뭐 그런 바이크도 아니야. 씨씨에 비해서 마력이 아주 낮기 때문에 그 대신에 토크 값은 좀 높겠죠. 근데 그 토크도 막 힘을 막 엄청나게 느끼고 막 이런 토크 값이 아니라 여유로워. 그냥 여유롭게. 아, 또 신호 받았다. 씨, 큰일났다. 아, 무섭다고. 시동 꺼지면 그 저기 뒤에 스타렉스가 날 보고 얼마나 뭐라 할 거야. 일단은 일 단 더 놓고 후가시를 가자. 아, 제가 바이크 타면서 웬만하면 시동 안 꺼져 먹는데 얘는 한 번 꺼지면 큰일 나니까 어, 되게 신경 쓰이네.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좀 빠당빠당한 느낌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얘는 그렇게 빠당하진 않아요. 알피엠이 좀 늦게 떨어서 그런지 그냥 되게 편안하게 세팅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타면 됩니다. 또 바이크를 선택을 할 때 가격적인 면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얘는 사백 씨씨 치고는 좀 비싼 가격이라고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구백만 원대로 알고 있긴 한데, 아, 그 정도 가격에 사백 씨씨 이 바이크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에스알을 타보고 싶다, 나는 딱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한다, 속도 백 킬로미터 이상 안 낸다, 그냥 이렇게 여유롭게 스트레스 풀면서 내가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제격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속도에 대한 갈망이 나게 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랑 같이 타게 되면은 사실 뭐 리터급, 준리터급, 뭐 미들급까지만 돼도 이 바이크로 따라오기는 되게 버겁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기회병이 오는 건데, 아, 신기한 게 얘를 타고 있으니까 추월을 하고 싶질 않아. 저 일 톤 트럭 평소 같았으면 그냥 슉 하고 추월했을 텐데, 추월. 일단 출력이 높은 바이크가 아니라서 그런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여유롭게 타고 싶어요.
와우.
네, 저는 오늘 이 에스알 사백을 타보고 왔는데요. 그냥 얘는 클래식 바이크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냥 느껴지는 느낌이 클래식 바이크는 이런 것이다 라는 느낌인 것 같고, 어, 제가 너무, 어, 고성능 클래식 바이크를 타고 있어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감흥이 없긴 한데, 이제 막 클래식 바이크 입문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바이크를 타고 계시다가 좀 내가 클래식 바이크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바이크가 되게 오리지널 클래식 바이크의 느낌을 되게 잘 살려주는 바이크라서 한 대 정도 가지고 있어도 참 괜찮은 바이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차 사이즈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작은 편이라서 좀 건장한 체격의 남성보다는 좀 여성분한테 잘 어울리는 바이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타면서도 계속 말을 했지만 진짜 땡기고 싶지 않아요. 오히려 알피엠이 높아지면은 좀 불쾌한 진동이 올라와서 그냥 통통통통통통통통 거리는 그 느낌으로만 타고 싶은 바이크고, 뻥 뚫린 국도를 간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좀 차도 별로 없고 여유로운 그냥 좀 시골길을 달리면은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다라는 기분이 들었고요. 사실 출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좀 뻥 뚫린 도로에서 어느 정도 차대 속도가 붙은 상태에서 추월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이 차선으로 좀 바짝 붙어가지고 운전을 하긴 했는데, 또 모르겠어요. 주변 분들 중에 sr 사백 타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또 잘 땡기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서 좀 운전 습관은 달라지는 거니까. 아, 보시는 것처럼 봄꽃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바이크입니다.
그래서 나는 좀 여유롭게 바이크를 타고 싶다, 아, 속도도 안 즐기고 이 클래식 바이크만의 멋을 챙겨가면서 좀 둥둥둥둥 거리는 맛으로 바이크를 타고 싶다, 알피엠도 안 높이고 그러신 분들한테는 참 좋은 바이크일 것 같아요. 제가 바이크를 입문했을 때 시승을 못 해보고 샀기 때문에 제가 입문했던 몬디알 힙스터 백이십오라는 바이크는 저알피엠에서의 토크감이 적어서 오히려 고알피엠으로 쥐어짰을 때 되게 재밌는 바이크였는데, 그게 제 성향과는 안 맞아서 삼백 킬로미터 타고 팔았어요. 그리고 제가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바이크의 성향과 내가 잘 맞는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게 되고, 저와 비슷한 성향의, 어, 바이크 경험이 좀 적으신 분들이라면 이 바이크를 한번 경험해 보시면, 아, 일본의 클래식 바이크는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것을 좀 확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바이크입니다. 역시 쌀 중에 쌀, 에스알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무난한 바이크였고, 이렇게 딱 보고만 있어도 너무 예쁜 바이크라서 이게 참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데, 저희 와이프가 혹시라도 만약에 입문을 하게 된다면 이종 소형을 따게 한 다음에 이 바이크를 사주고 싶을 정도로 좀 바이크의 세팅상 안전하게 탈 수밖에 없는 세팅이라서 부부 클래식 라이딩을 하기에도 되게 괜찮은 바이크인 것 같아요. 오늘 클래식 바이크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SR400 한번 잘 타봤고요. 제가 타면서 느낀 점이 영상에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